한 쿼터에 10점 넣고 나온 거야?
더 할 수 있었는데.
어, 어제 뭐 있었다 레이업?
내가 처음에 말을 못했어. 수비가 수비한테서.
레이업 어떤?
이거 다 술 아니야 술?
준영아 다 가, 다 괜찮아.
야 승용이 체력 많이 좋아졌다.
불고 화이팅!
화이팅! 야 점수 따라 잡히지 마.
우리 동현이도 뛰게 해줘야 돼.
하던 대로 해 하던 대로.
우리 주영이 형 나간다.
에이스 출격.
왔어.
왔다 왔다 까비.
까비 까비.
내려가 내려가.
Nice! 아이! Good D good D. 나가 나가 빠져 나가.
리바운드 리바운드 리바운드. 박스 아웃.
아 저 양반 안 뛰네.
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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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 들어가 빼 빼.
잘했어. 하영아 good.
야 4번 슈터야 4번 슈터라고.
4번 체크.
야 4번 슈터야 길게 나와.
오케이.
Nice! 에이! 에이!
3점 하나 못
4번 누가 보는 거야?
4번 별로 없어 그냥 아, 솔직히 별로 안 돼. 그냥 다 체크해줘야 돼.
4번이 4번 막아야 돼.
야 하영아 효성이 형 4번 슈터예요. Talking 잘하고 다 길게 길게 나와.
2점은 괜찮은데 3점은 안 돼.
오 nice back nice back.
어이!
아, 연습했던 거 연습했던 거.
야 승영아 말해. 됐어.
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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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가 가 가 가.
형 혼자 해 혼자 해 혼자 해.
Go go go. 어 타임 안 불러 타임 안 불러 타임.
오케이 들어가죠 들어가죠 들어가죠.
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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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이제 됐어 이제 됐어.
요!
야 앞에.
앞에.
그렇지.
Nice 하영 혼자 해 혼자 해.
Good.
Nice. 와 정말 진짜 잘 뛴다.
하영아 더 올려 더 올려.
와 하영이
역시 어린 게 좋구나. 에이 또 간다.
역시.
Good!
오.
가 달려.
달려 달려 달려!
나이스.
앞에 줘 앞에 줘.
나이스 천천히.
어!
아이.
야, 더 밀어야 돼, 더 밀어!
스틸이 세 개야?
어, 형이 잘 끊어. 이제 넘어가는 거.
3쿼터 3쿼터에 더 봐야 되겠다. 체력 어, 체력 때문에 한번.
바꿔줘요.
쿼터까지 보고.
됐어, 됐어, 됐어.
오케이 나이스 나이스.
아, 이 쿼터 한 3분 남았을 때 점수 좀 괜찮으면 바로 바꿔야 돼. 진짜 힘들어요.
오케이 차라리.
근데 지금도 힘들까?
오.
어떻게 잘 넣어? 딴 때보다 더 잘 넣네.
슈터 체크해야 돼.
어 라인.
나이스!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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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경기?
심판콜 무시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?
그런 거 같은데?
왜 경고만 해?
심판콜 무시하고 진행해서 그런 거.
아, backdoor 좀 제발!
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
와, 루.
야!
아, 아,
아유.
3점보다 2점이 좋아.
잡아서 누군데?
호승아 앞에 체크.
4번 책, 4번 책!
호수야.
아, 왜 이렇게 로우에 끌리는 거야?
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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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아 뒤에 뒤에도 있어.
다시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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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다시 정돈해, 정돈해. 세트, 세트, 세트.
순용이 자리, 순용이 자리.
마음이 급해.
하이라이트 나왔다.
마음이 너무 급해.
마음이 급해.
너무 급해. 공이 따라하지 못해.
어.
보고 가 4대 4대 4야 4대 4.
순용아, 천천히 자리 잡아봐. 천천히 자리 잡아. 45도. 나이스, 그렇지.
나이스, 좋았다. 왔다.
그렇지.
까비.
순용아, 파울 하나 해도 된다. 너 파울 하나 써라.
끊어줘 끊어줘 한 번 끊어줘 하나 끊어줘 하나 끊어줘 하나 끊어줘 그냥 괜찮아 끊어 끊어
하나만 끊어줘봐. 하나만 끊어줘봐.
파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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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울해.
파울 끊어줘 파울 끊어줘
야, 진행해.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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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10초야.
어우 좋다.
어이, 좋다.
3대2, 3대2, 3대2.
가 가 가 가 가도 돼.
트래블링, 아. 까비, 까비, 정근이 형, 까비.
순용아.
준영이 나오고 준영이가.
와.
Nice nice.
안 힘들어?
힘들 말하니까 완전 완전 지쳤더만.
체력 많이 좋았어.
아 그러니까 거의 거의 못 뛰는 수준이겠네 거의.
오, 오늘 지금만 뛸 거 아니니까.
다칠까봐.
하영 good D.
Good D야 good D야 good D야. 박스 아웃! 넓혀줘 혁준 넓혀줘 넓혀줘.
넓혀줘. 나이스 스크린.
야 기본적이고 박스부터 하자 박스부터. 아 얼리 하면 돼.
뒤에 뒤에.
오케이 때려.
나왔다.
백 백해 백. 계속 그대로 갈 거야 그대로 갈 거야 계속해.
그렇지.
나이스. 까비 까비 까비.
오 좋다. 오.
전체 다시 와와와와와 와.
어 10초 10초 10초야 14초 14초.
10, 14초야 14초. 10초 10초.
메이드 해줘.
수비 하나 수비 하나.
파울 여유 있어.
시간 얼마 없다. 체크.
혁준아.